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니겨미티비의 오니
겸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아기 예수님이 이야기 속에 등장한대요. 그럼 성경 이야기를 들으러 가볼까요?
누가복음 이 장.
마구간에서 태어난 아기 예수님. 모든 사람들이 인구 조사를 하기 위해 고향으로 돌아가야만 했던 때가 있었어요. 이때 요셉도 나사렛에서 조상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가야 했어요. 요셉은 약혼자인 마리아와 함께 길을 떠났지요. 마리아는 아이를 가져 배가 불러있는 상태였어요. 베들레헴에는 요셉과 마리아가 묵을 수 있는 방이 남아있지 않았어요. 마리아는 어느 여관의 마구간 안에서 겨우 아기를 낳았어요. 마리아는 아기를 담요로 감싸 구유에 눕혔어요. 근처 들판에서는 양치기들이 양떼를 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양치기들 앞에 천사가 나타났어요. 양치기들은 깜짝 놀랐지요. 천사가 말했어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온 백성에게 즐거운 좋은 소식을 전하러 왔답니다. 지금 다윗의 고향에서 구세주가 태어났어요. 메시아이신 구세주가 태어나셨지요. 담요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찾으세요. 그러고 나서 하늘에는 거대한 천사 찬양대가 나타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천사 찬양대가 하늘에서 사라지자 양치기들은 서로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서둘러 베들레헴으로 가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을 눈으로 확인하자. 양치기들은 베들레헴으로 달려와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발견했어요. 아기를 본 양치기들은 만나는 사람들 모두에게 아기에 대해 천사가 했던 말을 전했어요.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가슴 깊이 소중하게 담아두었어요. 양치기들은 돌아가면서 자신들이 보고 들은 모든 것에 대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했어요. 모든 일이 천사의 말대로 되었으니까요.
태어난 지 팔 일이 지나자 아기는 예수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율법에 따라 아기 예수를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으로 데리고 갔어요. 그 당시 예루살렘에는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시므온은 착한 사람으로 평생 동안 이스라엘을 위해 희망을 갖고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성령은 시므온에게 죽기 전에 하나님의 메시아를 보게 될 것이라고 말해주었어요. 성령의 이끄심을 받은 시므온은 성전으로 들어갔어요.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성전으로 데리고 들어오자 시므온은 아기를 팔에 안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했어요. 내 눈으로 직접 주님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이 구원은 모든 백성을 위해 준비하신 것입니다. 주님을 믿지 않는 이들에게는 계시의 빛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영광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이 말에 놀라서 할 말을 잃었어요. 시므온은 요셉과 마리아도 축복했어요. 하나님의 율법 의식이 끝나자 예수의 가족은 갈릴리에 있는 고향 나사렛으로 돌아왔어요. 예수는 그곳에서 건강하고 현명하게 자랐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예수와 함께 있었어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도 잘 들으셨나요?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여러분이 크리스마스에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기뻐하며 성탄절 노래를 즐겁게 불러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잠 푹 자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오니겨미 잘게요.
푹 자요. 안녕.